안녕하십니까, 백산대장입니다. 전라북도 진안의 구봉산 일출을 시작으로 용담댐의 운해, 이어지는 덕유산의 힘찬 기상과 시원한 아침의 아름다운 풍경을 출렁다리에서도 감상할 수 있습니다. 구봉산에서 보는 아름다운 풍광을 보러 떠납니다. 전라북도 진안군 구봉산에 왔습니다. 오늘 산행은 현 위치 구봉산 주차장입니다. 지금 현 위치에서 지금 제1봉, 제2봉, 제3봉, 제4봉, 4봉에서 5봉 사이가 지금 이 출렁다리가 있는 곳입니다. 지금 6봉, 7봉, 8봉, 9봉, 9봉하고 8봉하고 9봉 사이는 참 힘든 곳이에요. 힘든 곳. 여기가 참 가파른 곳이니까 그렇고요. 돈내 밑에는 여기 지금 저수지에서 올라가는 위에 등산 코스가 되겠고요. 저희는 이제 구봉산 정상에서 북두봉 가는 길이고요. 지금 팔랑재 한 6km, 600m, 600m 내려와서 팔랑재에서 이렇게 하산을 이렇게 다시 이제 양양마을 현 위치 지금 이곳으로 등산을 마칠까 합니다. 자, 여명이 붉게 들고 있습니다. 저 앞에 보이는 곳이 다리를 건너가면 되고요. 아침이라 닭들이 울고 있네요. 2.7km. 자, 여기를 바로 이제 동네에서 나오면은 구봉 농장은 직진입니다. 저는 여기 구봉산 정상 쪽으로 새소리가 정겹습니다. 뻐꾸기도 울고요. 자, 지금 400m 올라왔고요. 지금 정상 오르는 등산로가 좀 가파른 편이에요. 아, 새들도 일찍 잠을 깨가지고요. 우리 깃전에 새들의 소리를 듣겠습니다. 지금 계곡 쪽으로 계속 올라가기 때문에, 자, 여기는 좀 돌들이 막 넓어져 있고요. 돌길은 다 올라오고 통나무 계단길이 조금 이어지겠습니다. 아, 구봉산도 그렇게 만만치 않은 등산로입니다. 해발 1002m의 구봉산 정상입니다. 자, 지금 가파른 등산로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계곡에서 올라오는 길은 여기서 끝나고요. 능선으로 따라 올라가겠습니다. 여기부터 좀 가파른 구간이기 때문에 힘이 좀 듭니다. 지금 랜턴을 끄고요. 이제 그냥 올라가도 어둡지 않고 지금 올라갈 만 합니다. 이제 자, 날이 샜고요. 지금 나무 숲 사이로 일출을 보고 있습니다. 계단 오름길이 만만치 않아요. 일봉 오르기 전의 모습입니다. 저 앞에가 전망대, 일봉은 이 앞에 있습니다. 자, 일봉 우측으로 가야 되고요. 정상은 좌측으로 올라갑니다. 일봉으로 부지런히 가서 아름다운 풍광을 보겠습니다. 저 앞에 전망대. 자, 멋있는 구봉산에서 보는 일출입니다. 자, 오늘 짱입니다. 멋있는 구봉산의 일출입니다. 일봉 왔습니다. 아까 그 전망대 아니고 여기가 일봉입니다. 자, 먼저 일봉에서 바라보겠습니다. 저 안에 골고리 운해가 들어와 있고요. 이 마을에도 조용한 아침입니다. 제 2봉인데요. 1봉에서 일출을 보았고 2봉에서 다시 아침 풍광을 보고 있습니다. 저 앞에 보면은 적상산이 운해 뒤에 바로 펼쳐지고 있고요. 덕유산 향적봉이 쭉 향적봉 남대교까지 능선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자, 2봉에서 3봉으로 오르는 등산로에서 쫙 아침에 보니까요. 자, 풍광이 조망이 앞에 확 터지는 지금 아침이 아주 멋있습니다.
2봉에서 3봉 올라가는 나무 데크길 아주 가파릅니다. 자, 팔각정이 좌측에 보이면서 3봉, 자, 이 3봉, 4봉으로 올라가겠습니다. 4봉 팔각정은 여기서 보는 모습이 제일 예쁠 것 같아요. 저 뒤에 9봉까지 아주 예쁜 모습입니다. 구름정에 올라왔습니다. 제4봉 구름정에 올라가서 보고서 출렁다리를 건너가겠습니다. 동쪽의 풍광을 보고 계십니다. 아, 진안 구봉산 4봉에서 보는 풍광입니다. 정상의 모습입니다. 제 앞에 보이는 지금 적상산을 시작으로 쭉 능선을 타고 가면은 덕유산 향적봉 저 앞에 보이고요. 쭉 따라 능선 따라 가면은 남덕유까지 자, 멋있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4봉에서 5봉으로 가는 구름다리. 이 구름다리는 1915년에 4봉과 5봉 사이를 길이 100m입니다. 해발 740m에 시공되어 있습니다. 무주탑, 현수교, 저 앞에 9봉이 보이고요. 지금 4봉, 5봉은 제일 편하게 갈 수 있는 구봉산의 등산로가 되겠습니다. 4봉에서 5봉으로 구름다리를 지나가겠습니다. 운해가 쫙 들어와 있습니다. 자, 아침에 여명하고 저 앞에 덕유산 줄기가 쫙 펼쳐지고 있습니다.
여기가 5봉입니다. 5봉에 내려와서 바로 6봉입니다. 7봉으로 갑니다. 자, 옛날에 있던 등산로 로프 등산로 구간이 지금 현재 나무 계단을 않고 데크를 않고 이렇게 남아있네요. 6봉에서 7봉으로 오르는 계단 데크 길입니다. 자, 저기도 만만치 않습니다. 제 7봉입니다. 739.8m 138계단이 대단하게 가파릅니다. 7봉에서 8봉으로 가는 등산로가 이렇게 또 앙증맞게 다리를 놓았습니다. 여기도 요거만 바로 지나면은 바로 위에 8봉, 이제 남은 9봉은 좀 힘들게 올라가야 될 것 같습니다. 돈내미째입니다. 그래서 구봉산 8봉에서 저희가 내려왔고요. 자, 여기서 좌측으로 구봉산 주차장 2.3km입니다. 저수지하고 외딴집이 있는데 그 앞으로 내려가서 좌측으로 가면 주차장이 되겠습니다. 저희는 이제 여기서 정상 500m 남았습니다. 자, 500m 천천히 지금 올라가고요. 제가 옛날에 여기 왔었는데 이른 봄에도 여기는 얼음이 녹지 않는 곳이에요. 그래서 참 위험한 등산인데 지금 오늘 여름에 왔으니까 잘 모르겠고요. 여기가 아주 응달입니다. 자, 옛날에 있던 등산로는 이제 폐쇄시키고 이쪽으로 계곡을 넘어서 등산로를 잘 만들어 놨습니다. 네 발로 편해요. 자, 가파릅니다 정말. 힘들어요. 자, 아마도 구봉은 좀 멀었나 봐요. 자, 이렇게 난간대를 만들어 놓고 가파릅니다. 조금 느슨하다고 할까요? 올라가서 이제 우측으로 또 멋있는 조망이 펼쳐집니다. 자, 이제 해가 이렇게 뜨니까요, 연두들이 쫙 켜가지고 또 아침하고 또 다른 풍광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 데크길 계단 갔습니다. 우측에 멋있는 view가 보이고 있습니다. 아, 여기 삼거리에 왔습니다. 구봉산 주차장에서 저희가 1봉부터 올라온 데가 2.8km, 정상 100m 남았습니다. 100m 남은 길 등산로 정상. 아, 100m가 아니고 바로 이 앞에 10m 앞에 있습니다. 정상 도착했습니다. 천왕봉 1002m. 먼저 1002m 정상에서 남쪽 풍광을 보겠습니다. 저 마이산 두 개의 마리기가 보이고 있죠. 자, 마이산이 보이고 있습니다. 자, 구봉산 천왕봉입니다. 1002m. 1봉부터 9봉까지 올라왔는데요. 8봉부터 9봉까지는 좀 힘든 코스가 되더라고요. 계속 올라오면서 힘들다 힘든데 힘듭니다. 자, 오늘 구봉산 정상까지 바랑재 삼거리로 내려가겠습니다. 하산하겠습니다. 자, 구봉에서 한 5분 정도 내려왔는데요. 바로 이렇게 암봉에서 보는 정비가 잘 되어 있습니다. 바랑재 삼거리에 왔습니다. 구봉산 500m 내려왔는데요. 주차장 2.3km. 여기는 지금 아주 가파릅니다. 지금 가파른 등산로가 되고요. 이 천왕사로 가면은 사실은 순탄한 등산로인데, 저기서 천왕사에서 이쪽 주차장까지 오는 차량 편이 안 좋기 때문에 저는 이 벼랑째로 내려가겠습니다. 지금 여기 가파른 지그재그길만 내려가면은 나무가 그래도 엄청 커가지고 지금 한 30, 한 2, 3도 되는데도 여기는 산행을 할 만합니다. 여름 산행은 특히나 물 보충 많이 하고요. 땀을 많이 빼니까 이온 음료 많이 준비하셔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9봉하고는 8봉이 많이 떨어져 있습니다. 가파른 등산로가 되겠고요. 1봉에서부터 9봉까지 한 번에 볼 수 있는 포인트는 바로 여기입니다. 자, 모르시는 분들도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산행하시는 분들은 이쪽에 잘 안 들리고 그냥 가시기 잘 모르는데, 이쪽에 보면은 용담대까지 아침에 일출도 이곳에서 볼 수 있습니다. 자, 이 구봉산이 얕봐서는 안 되는 것이 1002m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1000m 고지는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여기 내려가는 이 바랑째에서 상거리에서 내려오는 바랑 이렇게 등산로도 엄청 아직도 가파릅니다. 자, 이제 산행이 끝나갑니다.
오늘 산행을 여기서 모두 마칩니다. 더위도 이제 한폭 꺾였는데요. 이번 가을 단풍 산행으로 추천하고 싶은 구봉산입니다. 참고하시고요. 끝까지 구독해 주셔서 감사하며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